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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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올라간다. 오!
그렇죠?
와. 어, 느낌 이상해. 와, 되게 시원하다. 와. 구례, 와, 여기 진짜 좋은 동네. 와, 진짜 가, 나이 먹어서 진짜 만약에 와 여유가 된다면 여기 와서 밭 농사 지으면서 부모님이랑 같이.
제가 지금 학교 때 앞에 살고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한 연,
와, <laughs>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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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하는 한옥, 한옥 조그마한 게 있어요.
네. 아 진짜요?
그냥
와.
바다 있잖아요.
네. 그럼 네.
바다 위에서 보고 되고, 아, 그, 그, 바다 쳐다보면 매일 해요.
와. <laughs> 와, 다음에 오면 꼭 막걸리도 먹을 수 있고.
아까, 아까 얘기했죠. 아까 들어가주면 안 그게 됐거든요.
네네. 네.
이제는 다리 뜨고 떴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구나.
또 가라앉기도 해요.
네네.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네네. 와.
아까 뒤로 완전히 벗어나야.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와. 와, 바람이 그냥, 와, 작살 난다. 와, 어디서 이런 바람을 맡아볼 수 있겠어요. 와, 오! 미쳤다, 이거. 와. 와, 고소공포증 없는 게 진짜 좋네. 와. 미쳤다. 시가! 와, 미쳤다! 야, 손 한번 흔들어줘. 손 한번 흔들어줘. 나이스! <laughs>
아까
네네.
이거는 하늘로 얘기하고
네.
땅 위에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바람 타고
네. 오! 오, 와, 충격 상태. 와. 아, 너무 좋다. 와, 진짜. 저 어디 좀 뭐라 해야 되지? 손이나 이런 걸 힐링 이런 걸 하러 가보거든요.
예,
와, 진짜 저가 해, 해본 힐링 중에 진짜 최고입니다. 와, 와, 답답한 거 싹 다 없어지고, 와, 너무 좋아. 와, 와, 와,
그냥 심장이 막 터졌네요.
와, 와, 진짜 인생은 많은 걸 해봐야 돼요. 와, 번지점프 솔직히 아 진짜 잽도 안 돼요.
아, 이게 이거 저 밑에 바람 지나가는 거 봐봐.
와, 네, 오,
저 위에서 지금 거의 바람
와, 움직이는 거 봐.
그죠? 네.
와, 어떻게 이런 걸 발명할 생각을 했을까, 사람들. 와.
안 나고.
와, 진짜 자연의 힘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것만 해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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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괜찮아요. 잘 돼요.
저 너무 시끄러워서 그렇게 하신 거 아니죠?
아, 괜찮아요. 전혀 전혀.
<laughs> 여기 혹시 유명 비제이 분들 와서 한 번씩 타신 사람 있어요? 와, 진짜요? 와, 이런 거 만약에 타는 취미인 사람이 많겠다. 한번 만들려가지고. 와, 제일 유명했던 연예인 누가 왔었어요?
원래 저, 저, 뭐, 연예인은 잘 모르지.
아, 안 그러시는구나.
티 많이 와서 타지.
뭐 흔히 티비에서 보는 뭐 유명 영화배우나 이런 걸 한 명쯤은 보지 않았을까요?
나 진짜 텔레비를 안 봐요.
아, 진짜요?
그래서, 예.
아,
자기들이 연예인이라고 알지.
네네.
원래 페리 같은 경우는 방송을 많이 타잖아요.
네네네. 아,
근데 경치가 좋아가지고.
아, 하긴 이거 맨, 와, 이거 타고 계시면 티비 생각 안 나실 것 같은데요.
잘 안 보고.
혹시 비 오는 날에나 이럴 때 타셨나요?
비는 안 돼요. 오는 날은
아, 진짜요? 비 오는 날에 이거 젖어가지고 아예 안 뜨시구나.
예.
위험할 수도 있고. 와, 와, 작살납니다. 오, 오, 우와, 으, 우와, 느낌 이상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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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살아있네.
살아있네.
와, 와, 고막 없어진 줄 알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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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살아있네.
와, 이거 어떻게 참고 견디세요? 와,
어. 그리고 저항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신기해요.
와, 와, 진짜. 와, 살면서 어지럽다는 느낌 처음으로. 와, 이 색다른 어지러움인데. 와, 와,
상체를 좀 뒤로 제끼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와, 되게 좋다. 지금 친구 위에 있나요?
네, 네.
사라졌어요. 아, 진짜요?
싸움을 툭 떨어진 거예요, 원래.
아, 와, 진짜요?
그래도 하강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해봐야지, 그래요?
와, 미쳤다. 여러분들, 와, 진짜 꼭 한번 오셔야 됩니다. 와, 작살난다. 와, 경치도 장난이 아니고. 와,
제가 일어서 뒤로 돌아오면 딱 돌, 돌면 돼요. 바람이 안 끌려가게.
네.
이따가
뒤로 이렇게 확 돌아야 돼요?
제가 돌아버리면 제가 조금만 잡으셔야 돼요. 다리 들어버리면 들고 일어서 일어서 다음에 뒤로 돌아오면 들고 돼요.
네.
지금 약간 거치네요.
와, 와, 이렇게 좁은 구간에서 착륙하세요? 와, 대박. 대박, 대박.
자, 상체를 계속 뒤로 가고 있어요.
네? 와, 이렇게 땅이랑 가까운데, 와, 직접 떠 있네. 와.
자, 계속 바로 일어서게. 그대로 있어요.
네. 와.
아주 멋졌어요. 멋졌죠?
와, 네, 되게 재밌었습니다.
제가 비행하고 착륙을 마음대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륙이 마음대로 하세요. 자, 둘, 셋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우!
즐거우셨죠?
네, 감사합니다.
엄청 단.